고객님, 지난밤 푹 주무셨나요? 매트리스 고민 때문에 뒤척이신 건 아니시죠? 하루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게 수면인데 매트리스 고를 때 가격만 보자니 품질이 걱정되고 품질만 보자니 제품마다 서로 좋다는 게 다 달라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매트리스는 한 번 사면 10년, 20년 오래 쓰는 가구라서 평소 합리적인 구매를 하셨다면 고민이 더 많으실 텐데 오늘부로 그 고민 싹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섬세한 기술력에 합리적인 가격을 갖춘 매트리스 프라임 플러스 2입니다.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헉, 진짜 편안한데요. 침대에서 주무실 때 아침에 일어났는데 찌뿌둥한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죠? 주무실 때 체중이 제대로 분산되지가 않으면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누웠을 때 매트리스에 딱 붙는 곳이 있고 뜨는 곳이 있잖아요. 프라임 플러스 2는 이 신체 굴곡에 따라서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주는 건 물론이거니와 뒤척임에도 흔들림 없이 몸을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숙면을 도와드립니다. 프라임 플러스 2에서 주무시면 고객님의 아침이 더욱 개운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고객님, 숙면을 생각하면 매트리스의 위생도 중요한데 땀, 각질, 집안의 먼지같이 매트리스를 더럽히는 모든 것들을 매일매일 관리할 수는 없잖아요. 프라임 플러스 2는 탑퍼가 생활오염에 강한 원단이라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렌탈 기간 내에 매트리스 탑퍼나 커버를 무상으로 교체해서 항상 새 침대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겠죠? 매일 쓰는 매트리스, 위생 걱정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안하게 사용해 보세요.